견스튜디오.
아아. 안녕하세요. 드디어 켜졌네. 네, 우선은 제가 아프리카로 이직을 결정한 거는 마음속에서는 좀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바람을 넣었다거나 아니면 이끌었다거나 그런 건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주변에서는 어디서든 잘 할 거니까 결정을 좀 심사숙고를 잘 해봐라 라고 이야기를 하셨었고, 또 이런 결정은 제가 오롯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나중에 누군가를 탓하는 건 맞는 그림이 아니라고도 생각이 들었고, 가장 많이 의외라고 생각하시는 점 중에 하나는 처음에 치지직이 정배였는데 왜 아프리카로 급선회하였느냐. 처음에는 치지직에 무조건 옮겨가야겠다 생각뿐이었는데 마카오톡에서 자연스럽게 만난동 친구들이랑 좀 어울리고 놀다 보니까 어? 이쪽도 닫아둘 필요는 없겠구나 하는 생각에 어, 시야를 넓게 봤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비제이분들을 접할 수 있는 기회가 없었다 보니까 이쪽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먼저 일 차적으로 들었었고, 그리고 만남동 이야기 되게 많이 해주시는데 만남동을 가지고 결정한 건 아니에요. 오히려 반대였어요. 이게 만남동이 영원한 건 아니잖아? 이거를 가지고 앞으로의 미래를 결정짓기에는 도박수이다 보니까 이것도 좀 배제를 하고서 생각을 했어야 돼가지고 더 오래 걸리고 더 힘들었어요. 사실 걱정이 되게 많이 됐어요. 왜냐면 방송을 오랫동안 하면서 매번 도전을 안 해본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시대의 변화를 꾸준하게 겪어왔다 보니까 판도가 바뀔 때마다 해야 되는 노력이 얼마나 많은지 몸소 겪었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도 많이 겁이 났었고, 실제로 벽에 좀 많이 부딪히고 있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었어요. 방송의 하향세 같은 경우는 방송인이라면 어쩔 수 없이 겪어볼 수밖에 없다 싶은 구도여서 그런 거에 대해서는 깊게 생각하지 않았지만 그냥 내가 할 수 있을까? 할 수 없을까? 이게 제일 컸던 것 같아. 근데 지금이 아니면 도전해볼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어. 내가 나중에 지금 이 시기를 놓쳐서 후회하면 다시 해보고 싶다 한들 해볼 수 없다라는 결론에 도달을 했었고, 안전하게 내가 그냥 여기에서 안도할 것이냐 아니면 또 다른 도전을 해서 다른 시도를 해볼 것이냐 였는데, 도전한다가 실패한다라는 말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도전해보자 어, 아프리카를 택하게 됐습니다. 그게 누군가의 눈에는 실패로 보이고 누군가의 눈에는 성공으로 보여도 저는 저로서 좀 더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해보고자 선택하게 된 이적이기 때문에 잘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트위치에서 방송 보시던 분들도 아프리카 진짜 익숙하지 않을 거예요. 솔직히 맵찔이들이 신라면 먹는 이런 느낌일 수도 있거든요. 저희 팬분들은 대부분은 그냥 저를 따라와 주시겠다고 감사하게도 말씀해주신 것도 있는데 어쨌든 저도 잘 부탁드리지만 저희 장미들도 잘 부탁드릴게요. 우리 앞쌤들. 저 예전에 진짜 팝이었던 스샷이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그때처럼 뭔가 방송국 색깔이 바뀌는 게 아니었어서 약간 느낌 다른데 그 짤이 있더라고? 아, 여기 있다. 이거 보여? 옛날에는 방송국 상단이 이랬거든? 이거 진짜 완전 옛날인데 저 땐 저랬어요. 십오 년도. 그래서 저 때는 팝이가 보라색이었는데 저, 저 색깔이 진짜 좋았거든요. 근데 방송국 바뀌고 나서는 이런 게 없더라고. 옛날 갬성스가 없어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아, 저 대상은 내가 대상을 탔다 이게 아니라 영향력 있는 비제이 탑 몇이지? 탑 이십인가? 거기에 있었어가지고 그때 당시 그랬어요. 몇 년 전이야 벌써. 진짜 오래됐다. 제가 드디어 방송국을 한번 꾸며봤었거든요. 근데 이거 하는데 저 너무 어려웠어요 개인적으로. 이거였는데 여기 보니까 왜 다들 뭐야 이게? <laughs> 너네 재밌는 거 하고 있더라 너네들끼리만. 꿀꿀.
아!
혹시 제 설명에 있어서 궁금하신 점이라던가 질문하고자 하시는 것도 있으신가요?
피피티 해주시나요?
피피티 안 합니다.
방송 시간대 어떻게 되나요?
시간대는 한 이 시간대 됩니다.
공지는 써주나요?
저 공지에는 팬카페에다가 씁니다.
방송국에도 써줘잉.
근데 아직 그거는 제가 뭐 어떻게 바꿀지 하는 생각은 딱히 안 들어서 우선은 하던 방식을 조금 고수하다가 나중에 알잘딱으로 좀 해보겠습니다.
팬닉 맞추실 생각은 있으신가요?
팬닉은 자유인데 간간히 우리 애들 몇 명이 해놨던데 팬닉? 음, 옛날 거? 옛날 거로 하지 않을까? 딱히 팬닉 생각하기 조금 어려워서. 아니, 가타카나로 츠입니다. 츠. 왜 츠냐면 이게 약간 스마일이랑 비슷하게 보여서 그렇게 설정을 했었어 처음에. 제 주술회전 좋아합니다. 주술회전 중에서 저 나나밍 제일 좋아합니다.
만식이 닮은 나나미.
만식이 닮은 나나밍? 밴할게요. 선 넘네. 비슷한 거라곤 안경 쓴 거밖에 없구만.
풀영상 채널 활성화 시키나요?
풀영상 채널 활성화를 제가 못 시키고 있는데 아프리카 다시 보기로 남겨보도록 할게요.
아, 앞쌤들 팬카페 가입 신청하실 때 닉네임 아이디 같이 적어주셔야 되거든요. 이게 너네 신상을 내가 알아서 어떻게 하겠다 이게 아니라 나중에 이벤트 할 때 두세 번 안 물어보고 진행하려고 부탁을 드리는 거니까 그 아이디 닉네임 같이 적어주셔야 됩니다. 틀이라 카페 가입 설명을 모르겠다고? 무슨 소리야. 그거 아니야. 할 수 있어.
공지 받는데 아프리카 아예 가는 건가요? 아니면 아프리카 치지직 동시인가요?
공지를 받는데 물어본다고요? 공지에 치지직이라는 단어가 하나도 없는데? 쉽지 않은데? 연계국어 폼 미쳤는데 기사 쓴 거 너니? 오늘 제가 진짜 자고 있었는데 카톡이 계속 울리는 거야. 징, 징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아 뭐야 이러고 이제 봤는데 막 카톡이 진짜 열 몇 개, 스무 개 이렇게 막 쌓여있는 거야. 그래서 보니까 기사가 떴대. 뭔 기사지? 하고 봤는데 치지직 파트너에 내가 있는 거야. 어, 저 어제 진짜 하루 종일 플랫폼 이적 공지를 올리려고 글을 진짜 수십 번 쓰고 지우고 진짜 반복하면서 있었거든요. 아 좋아. 이대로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드디어 놔뒀는데 기사가 떠가지고 그래서 제가 일어나자마자 진짜 바로 컴퓨터부터 켜가지고 올렸어요. 오히려 좋았습니다. 다행이었다고 생각해요. 아이고 백두산. 어? 아 그게 뭐냐고? 이렇게 별풍선으로 일부터 가는 거야. 와우.
누나 이런 거 해보고 싶었어요.
해보고 싶었어? 너무 고마운데 너 백수라며 미친놈아.
형님 연속 선물하면 자동으로 일식 숫자 올라가는데 한 땀 한 땀 쏘시는 거 잘 봤습니다.
아니야, 알려줘. 늙었다고 그러지 말고 알려줘. 트위치에서 온 친구들이야. 얘들아, 이럴 땐 알려줘야지. 어쨌든 제 카페에도 많은 앞쌤분들이 가입을 해주셨는데 또 저희 아이들이 궁금한 게 되게 많아요. 모르는 것도 많고 그럴 때 이렇게 댓글 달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른 게임은 어떻게 하세요? 다른 게임은 어떻게 하냐고요? 네? 아, 어떤 거 하냐고요? 다양하게 하는데 주력 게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느낌이 트위치는 그냥 다양한 게임을 하는 그림이 엄청 자연스러운데 아프리카는 그러지 않잖아. 그래서 약간 비교적 종게임이다? 제가 원래 그 전에 아프리카에서 있었을 때는 게임을 하나도 안 했었어요. 마크가 고작 다였을까 싶은 정도였는데 트위치로 넘어가면서 여기 그림이 거의 막 종게임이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칠 년 동안 꾸역꾸역 열심히 먹은 결과가 뭐 결국엔 좋았다.
여기가 매지컬 자이짱께서 운.
아, 아닙니다. 다시 보기 꼭 남기셈. 아, 저 말 보니까 남기기 싫어지는데? 나 약간 반골 기질이 있어가지고. <laughs> 이 곰탱이 개웃기네.
저거 사야 되는 거죠? 저도 저런 스티커 낼 수 있어요? 아 진짜? 어 우와. 어 감사합니다. 망고미. <laughs> 어쨌든 제가 앞센분들한테 부탁드리고 싶은 건 우리 애들 헤맨다고 너무 그렇게 있잖아 왜 아 뭐 늙기 싫다던가 <laughs> 그런 거 모르는 거니까 잘 좀 알려줘. 어, 이게 클릭이라는 거야 하고. <laughs> 와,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다니. 혹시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려도 될까요?